짐 들어드릴게요. 뭔가 짐이 많네요. 왜 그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네, 여기요. 사실은 지영 씨 선물가져왔어요.
에? 이렇게 많이?
네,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과자예요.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 일상회화 오십일 이 탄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선물가져왔어요.
네,
자, 이제 공항에서 선물을 주고받는 장면이 이어지는데, 자, 선물. 아, 뭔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잖아요.
맞아요. 또 받으면 기분 좋고, 또 줄 때는 또 그 받을 사람의 또 기뻐하는 마음을 또 생각하면 또 기분이 좋은 게 또 선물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떤 선물 좋으세요?
저는 어, 먹을 거 주는 사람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먹을 거. 특히 뭐 어떤 거?
어, 일단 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이제 베이킹을 많이 해주는데, 뭐 케이크라든지 뭐 쿠키라든지 많이 구워서 갖다 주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네. 어, 야, 그래요.
네, 그래서.
먹을 거 주는 친구. 아주 사랑스럽겠습니다.
<laughs> 그럼 강주님은 또 어떤 선물을 또 받을 때 가장 기분이 좋으신가요?
특별히 받고 싶은 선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전 집을 받고 싶습니다.
네.
집.
아, 집을 선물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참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없겠죠. 네.
없겠죠? 네. <laughs>
자, 바로 한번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짐 들어드릴게요. 뭔가 짐이 많네요. 왜 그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야, 연달아서 세 개의 문장이 연결돼 있어요.
네. 荷物持ちますよ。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네. 자, 들어봤는데 일단 짐이 니모츠예요.
네, 荷物 하면요, 짐, 荷物 꼭 단어 기억해 두시고 갑시다.
음. 네, 그리고 여기서는 모찌마스요라고 했어요. 들어드릴게요. 근데 우리가 직역을 했을 때에는 어, 이렇게 쓰지는 않지 않나요?
네, 일단 들어드릴게요를 일반적으로 직역을 해서 持って差し上げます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이 표현은 사용하지 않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짐 들어드릴게요는요, 持つ 들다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持ちます라고 사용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조금 아랫사람이나 편한 사람에게 편히 짐 들어줄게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 持ってあげます, 持ってあげます라고도 말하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해 둡시다.
어, 못되아게마스를 편한 사람과 아랫사람에게 사용한다.
네.
어, 되게 신선하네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짐을 들어드릴게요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을 때에는 보통은 모찌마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
네. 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 와, 짐이 되게 뭔가 많네요. すごい荷物ですね.
네.
라고. 이제 すごい가 뭐 대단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엄청, 엄청나게 요런 꽤 짐이 많네요.
음.
이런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장입니다. 왜 그렇게 가져왔어요?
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네. そんなに, そんなに는 어, 왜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그렇게라는 뜻인 것 같은데.
네, そんなに 아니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조금 そんなにたくさん 하면요.
네.
헉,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겠네요. 자, 그 다음에 持ってきたんですか?
네, 이 持ってきたんですか 오늘 정말 핵심적인 표현인데요. 이제 형광펜으로 체크해 주시고, 네, 오늘은요, 이 んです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 이 んです 같은 경우는 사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표현입니다. 동사 뒤에 올 경우에는요, ます와 같은 의미로서 쓰이고요. 나형용사와 명사 뒤에 올 경우에는 です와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하지만 이 んです를 쓰게 되면요, 조금 더 강조의 의미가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강조의 의미가 조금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예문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어, 이 문장 한번 일본어로 말해볼게요.
네.
이 케이크 리사가 다 먹었지? 이 표현을 한번 일본어로 말해본다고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음.
このケーキ、リサが食べたでしょ? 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강조해서 내 케이크를 먹은 게 너무 화가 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요. このケーキ、リサが食べたんでしょ?食べたんでしょ? 라고 하면요. 조금 더 강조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요 んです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강조의 의미를 조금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네요. 네.
하지만 주의할, 네네.
자, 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하지만 주의할 점은요. 이 동사 원형 혹은 동사 과거형 뒤에는요. んです만 올 수 있고요. です가 바로 올 수 없습니다. 食べるです 혹은 食べたです라고는 말씀하실 수 없다는 것도 네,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렇게 또 상황별로 너무나도 표현 방법들이 다르다 보니까
맞습니다.
이게 강조인 건지 어떤 부분인지 명확하게 캐치하기가 이 초급자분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んです 같은 문법 같은 경우는요. 사실 어떻게 딱 정의하기가 사실 어렵고 그래서 이게 또 많이 들어보시면서 익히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문장입니다. 네, 여기요. 사실은 지영씨 선물 가져왔어요.
はい、これどうぞ。実はジアンさんにお土産持ってきたんです。
음. これどうぞ는 이제 물건을 건네줄 때 여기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実,実는 사실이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우리가 선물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보통은 이제 プレゼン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お土産가 써 있네요.
네. 네. 네, 오미야게와 프레젠토는 약간의 개념이 다릅니다. 똑같이 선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요. 이 프레젠토가 조금 더, 어, 생일 선물 아니면 뭐 결혼 선물 이런 느낌이 강하고요. 기념일에 챙기는 선물이 조금 강하고 이제 오미야게 같은 경우는 여행을 갔다 오면서 사오는 기념품의 의미가 조금 더 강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생일 축하해 이 선물이야 라고 할 때는 오미야게가 아니라 프레젠토라고 하셔야 되고 이제 여행을 갔다 오시고 주시는 선물은 이제 오미야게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근데 그 뒤에 또 んです가 또 붙었어요.
네, 좀 선물을 가져온 걸 강조하고 싶었던 또 모양이에요, 마미상.
네. 来たんです.
아, 네.
그렇죠.
그래서 持ってきたんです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정말 회화 표현에서는 이 んです가 정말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来たんです 꼭 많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에, 이렇게 많이?
에? こんなにたくさん?
음, こんなにたくさん? 이렇게를 こんなに라고 하는군요.
네, 이렇게라고 합니다.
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과자예요.
はい。最近日本で流行ってるお菓子です。
음. 자, 最近 하면 최근이라는 뜻인데 이게 요즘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나 보네요.
네, 최근, 요즘 이런 식으로 最近 사용합니다.
네, 그리고 일본에 어, 그다음에 이거는 유행이라는 한자인 것 같은데.
네, 유행하는 과자예요에서 이 유행하는 이란 단어는 정말 많이 쓰이니까 이것도 형광펜 체크해 주시고 일단 기본형은요, 하야루라고 해서 유행하다, 인기가 많다, 인기가 있다 라는 의미로 이제 사용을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 테루라고 해서 조금 어, 왜 테 바로 옆에 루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 사실은 원래 문장은 하야테 이루라고 해서 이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리 회화체에서는요, 많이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를 생략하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행하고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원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이를 생략하고 하야테르, 하야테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流行ってる. 그 지금까지 계속 유행이 유지되고 있다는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いる를 쓰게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옷가시. 과자가 옷가시잖아요.
네, 과자 오카시라고 합니다.
옷가시. 네, 이렇게 문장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우리가 직접 따라해보면서 머리와 입으로 한번 익혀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죠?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짐 들어드릴게요. 뭔가 짐이 많네요. 왜 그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荷物持ちますよ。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荷物持ちますよ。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네, 여기요. 사실은 지영 씨 선물가져왔어요.
はい、これどうぞ。実はジヨンさんにお土産持ってきたんです。
はい、これどうぞ。実はジヨンさんにお土産持ってきたんです。え、이렇게 많이?
えー、こんなにたくさん？
え、こんなにたくさん? 네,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과자예요.
はい、最近日本で流行っているお菓子です。
はい、最近日本で流行ってるお菓子です。 네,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처음에는 조금 이제 따라하기가 어려우시죠?
그렇죠. 이게 어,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니까 저도 익숙해져서 조금 지금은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이걸 처음 문장을 보고 발음하려고 한다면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한 번 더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짐 들어드릴게요. 뭔가 짐이 많네요. 왜 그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荷物持ちますよ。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荷物持ちますよ。なんかすごい荷物ですね。そんなにたくさん持ってきたんですか? 네, 여기요. 사실은 지영 씨 선물 갖고 왔어요.
はい、これどうぞ。実はジヨンさんにお土産持ってきたんです。
はい、これどうぞ。実はジヨンさんにお土産持ってきたんです。えー、이렇게 많이?
えー、こんなにたくさん？
えー、こんなにたくさん? 네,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과자예요.
はい、最近日本で流行ってるお菓子です。
はい、最近日本で流行ってるお菓子です。 네, 이렇게 한 번 더 연습해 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한국어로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일본어로 바꿔서 말씀해보는 훈련 실전 테스트 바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짐 들어드릴게요. 뭔가 짐이 많네요. 왜 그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네, 여기요. 사실은 지영 씨 선물가져왔어요.
예? 이렇게 많이?
네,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과자예요.
자, 오늘 삼 일차 실전 테스트까지 함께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상황 가운데 문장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었는데, 자, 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선물을 주는 것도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가장 중요하겠다라는 생각도 오늘 문장을 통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떠세요?
저도 이제 계속 받을 생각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시간이 되면 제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선물을 주는 연- 어, 그런 또 자리도 한번 마련해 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에게 선물은 바로 여러분들의 댓글과 좋아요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선물 꼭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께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걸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저희는 너무나도 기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